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렘넌트들 어제 보고 오늘 보니까 더 반갑습니다. 우리는 자주 봐야 돼요. 그래서 <laughs> 자, 오늘 말씀 제목이 신앙의 10가지 발판. 신앙의 10가지 발판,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10절 말씀. 자, 오늘 우리 여기 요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계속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구절구절마다 그리스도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어요. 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라는 뭐가 있냐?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그리스도 안에다가 다 주셨다고 그랬어요. 하늘에 속한 모든 복. 자, 우리가 머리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가진 자가 제일 축복이라고 하죠. 그리고 인정도 하고 그렇게 믿죠. 그런데 어디에서 그것을 찾아야 되냐면 그리스도 안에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도 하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 나아가기도 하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보면 사실은 나라는 존재는 없어지겠죠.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까 우리는 어떻게 택함을 받았냐면, 자, 창세 전에 그랬어요. 창세 전에 우리를 하나님이 택해 주셨는데 거기서도 창세 전인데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스도 안에. 자, 예수님이 실제 육신으로 오신 것은 구약시대 때는 안 계셨잖아요. 그런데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그랬어요. 그것이 바로 뭐냐면 창세 전에 하나님과 예수님은 같은 존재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는 거. 바로 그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해 주세요. 창세 전에. 그래서 우리가 구약시대 때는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는데 뭘로 붙잡아요? 창세기, 네, 뭘로 붙잡죠? 창세기 3장 15절. <laughs> 사모님이 순간 깜빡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laughs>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이렇게 그때 그거를 그냥 이렇게 표현을 여자의 후손, 그 말은 죄 없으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이렇게 예언해 주신 것으로 우리가 언약을 붙잡죠. 자, 하나님의 기쁘신 뜻은, 하나님의 기쁘신 뜻. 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은 뭘까요? 뜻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뭐냐면 우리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을 되게 하셨다. 우리를 하나님 자녀를 삼아 주셨는데 그냥 삼으신 게 아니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랬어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말미암는다라는 게 바로 십자가 사건을 우리가 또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걸 받아들이지 않고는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 그 말이에요. 그리스도를 빼고는 우리가 하나님 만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왜 삶 속에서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 왜 그렇게 부르느냐. 바로 그리스도가 아니고는 우리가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어떤 일을 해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이 구원을 거저 주셨다고 그랬어요. 거저. 거저는 주셨다라는 건 뭐예요? 거저는 그냥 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거저, 왜 우리가 자, 선물을 비싸게 돈 주고 사가지고 선물을 해줘서 받은 사람이 그 비싼 값어치를 알면 되게 받은 사람도 그걸 소중히 여기고 함부로 안 버리고 별로 쓸 일 없어도 이거 비싼 거라고 <laughs> 챙겨놓고 그 사람에 대해서 되게 아, 이렇게 비싼 거를 주셨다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전부 우리 육신에 생각하는 것과 전부 어떤 거예요? 하나님 방법은 다 반대거든요. 우리 인간은 비싼 것을 좋아하고 비싼 것을 소중히 여기지만 하나님은 가장 가치 있는 이 구원을, 사실은 정말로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이 구원을 거저 주셨어요. 거저. 근데 사람들이 비싸게 주고 사는 것이 아니라서 소홀히 여겨, 이 구원을.
왜 소홀히 여긴다고? 거저 준 거로, 거저 주니까 가치 없는 거 그냥 쓸데없어서 주는 줄로. 우리 사람이 왜 그렇게 생각할까요? 사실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이 마귀란 놈이 우리 생각을 그렇게 잘 넣어주는 거예요. 어느 때에 이런 말씀을 집중해서 듣지 못하게 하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나 구원받은 게 그렇게 뭐 그렇게까지 구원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별로 이 가치를 우리가 인정하지 않고 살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늘 구원의 축복, 이 부분을 늘 기억하면서 어떤 문제가 와도 그 문제보다 이 구원의 가치가 더 크게 생각하면서 이걸 크게 생각하면 어떤 문제가 와도 그 문제가 어떻게 될까요? 시시해요. 시시해. 우리가 육신적인 어떤 문제들이 다 시시할 만큼 구원 거저 주신 하나님이 값으로 칠 수가 없어서 그냥 주셨어. 우리 값으로 치면 한 사람도 구원받을 자가 없기 때문에 그냥 주셨다고 거저. 이거를 정말로 그 가치를 최고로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떤 문제가 와도 그거 시시하게 여겨지면 그닥 문제시 안 하겠죠. 그래서 뭔가 크게 나에게 문제가 왔다라고 생각이 되어질 때 기분 나쁘고 나의 마음을 요동시키게 만드는 이런 때가 왔을 때 빨리 뭘로 회복하면 돼요? 아, 이런 이 가치 없는 것보다 구원의 가치 보이지 않는 나는 정말로 천하를 주고도 못 사는 이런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 이거를 가치 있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거저 주셨냐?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시려고. 그 은혜의 영광. 이거는 영적인 거기 때문에 육신적으로 가치를 할 수 없어서 영적으로 이거를 정말 내가 마음으로 믿고 인정할 때에 그게 은혜가 되는 거야. 아, 진짜. 아, 진짜. 솔직히 어제 우리 여름 성경학교 하다가 우리 장로님이 진짜 아프게 손을 많이 다치셨어요. 이 사단은 그렇게 다쳤을 때 어떤 생각이 들어올 수 있게 만들 수 있을까요? 아, 이거 내가 하나님 막 헌신하는데 왜 하나님 이거 나 다치겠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게요. 그러면 또 가족들은 또 어떻게, 아, 진짜 이거 뭐야, 진짜 우리 아빠가 너무 힘들게 다 봉사하고 헌신하고 했는데 왜 다친 거야? 아이, 진짜 짜증나. 이렇게 할 수도 있을까 없을까? 거의 이 구원의 가치를 모르면요, 거의 그 속에 빠질 수 있어요.
그런데 어제 보니까 구원의 가치를 최고로 아시는 그런 가정인 것 같아요. 딱 어느 순간 우리 주 아빠 지금부터 아무것도 하지 마. <laughs> 아무것도 하지 마. <laughs> 이 다친 만큼 우리가 그거 채워줄게. 아따 나 가족이 그렇게, 이야, 사단이 와서 이렇게 저기 하려다가 절대로 접근 못하게끔 <laughs> 그 모습을 보면서요. 와, 구원의 가치가 이런 거구나. 다시 한번 봤어요. 자, 우리가 그런데 우리 어제 렘넌트들이 몇 명 안 되지만 와서 이 구원의 가치를 정말 확실하게 알기 때문에 너무 또 그러면 꼭 그 문제 있어가지고 그렇게 하는 사람만 뭐 구원의 가치를 아나? 아니요. 별 문제 없는데도 별로 재미도 없는데도 그닥 뭐 교회 오고 싶지 않은데도 와가지고 구원의 가치가 크기 때문에 또 함께 그런 속에서 또 함께 같이 하는 우리 렘넌트들, 또 별 불만 없이 또 그 시간을 함께 즐겨주는 렘넌트들, 이거 보면서요, 와, 감사하다. 사모님 어제 너무 감동받았어요. 우리 렘넌트들 감동 못 받았어요. 나만 받았어요. <laughs> 너무 감사했어요. 자, 이렇게 왜냐하면 구원의 가치를 알면 하나님이 또 그의 모든 지혜와 총명을 넘치게 해주신대요. 넘치게. 그래 보니까 그게 넘치니까 어제 각자 각자 우리 장로님들도 그렇고 우리 렘넌트들도 그렇고 우리 선생님들도 그렇고 너무 뭐 시키지 않았는데 각자 각자 맡은 일을 너무 잘해 주셨어요. 자기 위치에서 그렇게 서로가 이렇게 각자 각자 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온전한 또 몸으로 우리를 만드신 것을 보게 되었어요. 자, 이것 보고 뭐라고 하냐면 이 결론은 이렇게 하나님이 지혜와 총명함을 주시니까 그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되어지면서 이게 하늘과 땅에 있는 것을 다, 하늘과 땅에 있는 것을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하게 하려 한다 그랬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 어떻게 통일돼요? 자, 이 불만 불평의 사단이 꺾이면, 왜냐하면 그리스도 안에 통일이라는 것은 사단과 하나님 그 나라가 통일돼서 하나님 나라로 되는 거예요. 사단의 나라와 세상 나라 요것들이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됐어요. 우리가 세상에 살고 있고 또 이렇게 각자 각자 다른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고 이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딱 이 흑암의 세력이 꺾이니까 통일돼 버렸어, 하나로.
오, 신기하죠? 이거는 우리가 육신적으로 만들려고 해서 만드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께서 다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을 넘치게 해주셔서 자연스럽게 서로가 문제가 있든 없든 하나님 앞에서 각자에게 주시는 마음대로 헌신하고 하다 보니까 전부 이게 바로 구원의 가치, 구원을 거저준 구원을 최고로 여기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부르시고 이런 축복을 주셨는데 우리가 조금 구체적으로 그렇다면 그런 우리가 신앙의 10가지 발판을 통해서 또 정확하게 더 구원의 가치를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신앙의 10가지 발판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것인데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다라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거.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 생사화복도 주님이 주관하시고 우리를 높이시고 또 내리시는 것도 주님이 하나님이 하시고. 왜 하나님 자녀를 무조건 다 높여놓으면 되지 왜 내리시기도 해? 하나님은 우리가 너무나 높아지게 그냥 바로 올려주면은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해서 하나님을 몰라버려. <laughs> 그래서 그때쯤 하나님이 조금 내려오라고 좀 내려가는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셔요. 왜? 내려가다 보니까 그때야 하나님 보여. <laughs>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구나. 내가 내려가야 할 이유가 있구나. 왜? 아이고, 그렇지 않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 하나님보다 그 위에 있으려고 했을 뻔했어. 아, 이런 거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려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방법이 그런 것들을 깨닫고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 방법을 주셨어요. 뭘로 주셨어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또 말씀으로만 말씀하시니까 잘 이거를 몰라요. 그래서 말씀만 붙잡고 막 가다 보면 방법을 몰라갖고 자기가 교만해졌는지 어떻는지도 몰라. <laughs> 그러니까 방법을 주셨어요. 어떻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역사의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 사건이 방법이에요. 왜? 십자가 사건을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죽으셨어.
자, 그건 뭘 말하는 거예요? 야, 나는 죽을 필요도 없지만 너희를 위해서 내가 죽었다. 죽으셨어. 자, 그게 방법이에요. 그러면 그 예수님이 이름으로 사실은 모든 문제 해결이 어디에서 오냐? 내가 죽는 것에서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본으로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그 사건이 또 우리를 살리는 사건으로, 예. 죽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살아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을 우리가 다 주님께 맡겨버리면 그것이 내가 죽는 거예요. 우리가 못 맡기니까 못 죽는 거잖아요. 그걸 다 맡기고 죽어버리면 하나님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시 새롭게 우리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가 다시 살아나는 그런 방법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방법이에요. 하나님 방법이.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는 뭐예요? 성령의 역사를 말해요. 성령의 역사. 자, 예수님의 성령의 역사. 이거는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 그 방법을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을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신다. 하나님의 영. 성령의 역사는 뭘 얘기하냐면 응답을 얘기해요. 응답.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의 삶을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응답하신다는 거. 여기 인도가 들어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이거를 믿는 믿음이 발판이 돼야 돼. 이것 보고 뭐라고 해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 성부, 방법 예수 그리스도 성자, 성령. 이것 보고 뭐라고 그래요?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해요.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 보좌의 축복. 이 세 가지만 정확하게 이게 발판이 되면 사실은 이렇게만 도 되는데 우리가 또 이렇게만 해갖고는 또 잘 못 깨달으니까 좀 구체적으로 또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자, 네 번째로, 자, 이렇게 알고 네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발판이 돼야 돼요. 하나님 말씀. 말씀이 발판이 되어야 이거는 성경의 권위를 얘기하는 권위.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권위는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 위에 있는 것으로 우리가 발판을 삼아야 돼요. 그리고 그래서 나의 믿음은 이거의 발판이 될 때, 발판이 된다는 것은 말씀을 소홀히 여기지 않는다라는 거잖아요. 그걸 귀중히 여기니까. 그렇게 되어지면 나의 믿음이 성취된다 그랬어요. 믿음이 말씀으로 성취. 성취.
믿음이 뭘로 성취된다고? 말씀으로 성취된다고요. 내 생각대로 성취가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대로 성취가 아니고 말씀으로 성취된다는 거. 그래야 약속의 말씀을, 이 권위 있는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것이 발판이 돼야 돼요. 믿는 것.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것. 그리고 다섯 번째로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성전. 자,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의 성전이래. 뭐가 성전이에요? 내가 성전이에요. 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으로 내 안에 와 계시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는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전이야. 하나님 계신 곳이 성전이니까. 그래서 사실은 나 자신을 소중히 여겨야 돼. 함부로 하지 마세요, 나를. 근데 누가 함부로 하게 해요? 사탄이. 내 맘에 안 들면 다른 사람을 해코지 못하면 내가 나를 막 죽여. 응? 사모님도 옛날에요, 하나님 몰랐을 때 완전 나를 죽이면서 살았어요. 내가 미쳐서 돌아댕겨 봐? <laughs> 나 한번 미쳐서 돌아다녀 봐? 나를 죽였어요. 나를. 그러면 그거 누구 창피야? 지 창피지. 근데 나를 막 죽여. 이놈, 그게 사단이 그런 줄도 모르고 그걸 딱 언약으로 붙잡고 <laughs> 마음속에다가 아이고 큰일 날 뻔했죠. 하나님이 이거를 여기서 구원해 주시는데 너 백만장 많은 그 돈을, 이 세상 있는 다 돈을 줘야 내가 거기서 빼내주겠다. 그랬으면 내가 어떻게 나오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사랑으로 은혜 주셔서 그냥 거저 나를 구원해 주셨어요. 아, 그거 생각하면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우리 렘넌트들도 지금 어떤 문제가 있어도요 상관없어요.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때마다 구원의 가치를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내 안에 내주하시고 내 몸이 성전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발판이 되도록, 여섯 번째로 하나님의 계획은 그 다음에 이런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이 나를 통한 계획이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 계획은 뭐냐면 우리 항상 듣는 거 뭐예요? 나를 살리고 다른 영혼을 살리는 거죠. 근데 어떻게 살리냐? 어디서 살리냐? 진정한 선교지는 내가 있는 곳. 내가 나 있는 곳이 선교지라는 것. 요거를 꼭 생각하면서 우리가 또 전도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것을 발판으로 삼으면 돼요. 내가 있는 것이 선교지.
그러면 내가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요, 복음을 안 받을 사람은 안 받거든요. 그거에 실망하지 말고 내가 그래도 복음 전하기 위한 생각과 마음을 가졌다라는 그 자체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다른 사람이 안 받으면 역으로 그래, 나만 구원의 가치 누리면 되지. 예. 이렇게 하면 하나님 꽃배기로 축복 주신대. 내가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그 사람이 안 받으면 그 사람이 받을 복까지 나한테 주신대. 우리 렘넌트들, 자, 이런 발판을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7번 17번째로 하나님의 통치. 자, 그러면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은 어떻게 통치를 하시는가? 물론 이건 뭐 절대주권과 같은 거지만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다. 생사화복. 자, 살고 죽고 화가 미치고 복이 오고 이것을 주관하시는 자라, 주관자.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만 봐요? 복만 주시는 분으로만 <laughs> 보잖아요. <laughs> 나를 살려주셨다고 내가 사는 것만 보잖아요. 그런데 이 땅에 누가 존재하고 있어요? 우리가 죽기 전에는 사단이 존재하고 있으니까 사단은 우리를 계속 죽이려고 하거든요. 죽이려고. 사망시키려고. 이거 그래서 같이 이렇게 겸해서 우리의 삶이 와요. 그리고 사단은 우리를 맨날 화를 입게만 만들려고. 그래서 이것이 다 같이 사단이 하는 짓까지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고. 그러면 어떤 답이 나와야 돼요? 아, 왜 나한테 이런 화를 입게 만들어요? 가 아니고 사단은 나를 이렇게 화를 입게 만들지만 하나님이 여기서 건지실 것이다. 절대 내가 너한테 속지 않는다. 이렇게 믿어야 돼요. 생사화복 주관자로 믿는 것이 발판이 되어야 돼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섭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는 육신을 가진 우리는 시한부 인생을 산다는 거. 시한부. 시한부가 뭐예요? 정해진 인생을 산다. 어쨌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다 그랬어요. 히브리서 9장 27절에. 자, 우리가 한 번 죽을 거예요. 언제 죽을지는 모르지만 이 땅에서는 영원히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다라는 것, 그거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잠시 사는 동안 우리가 내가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우리가 발판을 삼아야 돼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로 하나님의 심판. 자, 우리가 그렇게 그렇게 살 때에 하나님이 심판이 있는데, 그렇게 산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사실은 심판받지 않아요. 누가 심판받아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자녀는 심판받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왜 심판받지 않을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지금 내가 아무리 힘들고 내가 정말 죽을 것 같아도 내 안에 영원히 내 안에 나를 떠나지 않고 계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죽는 순간, 잠시 사는 동안 고통스러울지 모르지만 죽는 순간 우리는 사실은 심판을 안 받아. 심판 안 받으면 어디 갈까? 천국 가죠. 심판 안 받으니까. <laughs> 심판 받는다라는 것은 죄에 대한 벌을 주는 것이, 우리 재판 가면 심판 받잖아요. 재판 가면 죄의 대가로 다 형을 때리잖아요. 자, 하나님 앞에 심판 받으러 간 사람들은 형이 그냥 지옥이야, 지옥. 뭐 몇 년 살다 나오는 게 아니고 영원한 지옥. 자, 우리는 그곳에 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믿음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10번째로 하나님의 상급이 있어요. 하나님의 상급. 아까 이거를 발판으로 삼고 살면, 아, 나는 전도자라는 것이 우리 안에 이미, 우리 렘넌트들도 다 알죠. 그리고 우리 하나님 앞에 시인하잖아요. 나는 전도자. 전도자들은 전도자에 대한 상급이 있다고 그랬어요. 상급. 어디서? 천국에서도 상급을 준지. 이 땅에서도 축복을 받지만 천국에서도 상급을 주신대. 이거는 어떻게 전도자로서의 상급을 받을 수 있나 보면은 전도자를 영접하고, 자, 우리 다 여기 전도자죠? 다 전도자인데 뭐 전도자 영접하는 사람 불신자가 영접하나요? 불신자들은 전도자가 오면 막 소금 뿌려요. <laughs> 나가라고 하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아, 믿는 사람끼리 오면 아우 어서 오세요. 아우 너무 반가워요. 아, 하나님 자녀예요. 모르는 사람이 왔을 때 저도 교회 다녀요. 아, 하나님 자녀예요. 뭐 벌써 대하는 태도가 서로가 이렇게 그게 달라요. 그래서 전도자를 영접하고 대접하는 자 같은 상을 받는다. 전도자의 상을. 전도자가 전도자를 대접하고 또 서로가 전도자가 전도자를 대접하고, 그러니까 선지자가 왔을 때 선지자의 마음으로 대접하고 이렇게 하는 것을, 그러면 선지자가 아니래도 선지자의 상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서로가 하나님의 자녀들끼리 서로 대접하면 그게 상급이 된다고 그랬어요. 예.
근데 그 대접이 무슨 대접이냐? 사실은 그 안에는 많은 것이 들어있죠. 대접이라는 게 막 뭐 맛있는 것만 줘서만이 아니라 보이지 않게 우리가 사단이 가려져 있는 것들을 다 꺾어내버리는 것이 서로 대접하는 거예요. 사단이 꺾어지면 어떻게 될까? 우리가 겸손해지죠. 사단이 역사하면 교만해지는 게 이게 당연한 거예요. 영적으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이렇게 발판이 되어서 왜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겸손을 원하시냐면 예수님이 그 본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예, 왜냐, 교만은 마귀가 끼면 교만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신앙의 10가지 발판으로 우리 렘넌트들이 70제자, 70지역, 70종족, 70나라 살리는, 미래 살리는 그런 축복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또 이제 우리가 정말 우리 성도가 10가지 신앙의 발판으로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도 이 신앙의 10가지 발판을 기억하면서 정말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모든 사람들 앞에 겸손한 삶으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축복을 다 찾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